여러분, 기독교를 믿는다는 말은 다른 말로 바꿔보면 천국으로 가는 길 또는 구원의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녔어도 또 내가 아무리 모태신앙이고 우리 가족들이 대대로 기독교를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다라고 해도 내가 구원받지 못하면 그것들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천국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은 구원받기를 원해요? 이 질문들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답을 해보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천국에 가고 싶은가? 나는 정말 구원받기를 원하는가? 오늘 설교의 제목은 구원의 길이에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다른 말로 바꿔보면 천국으로 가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 있겠죠. 이 구원이라는 단어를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면 두 가지 정도의 뜻이 나와요. 첫 번째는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여 줌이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 뜻은 인류를 죽음과 고통과 죄악에서 건져내는 일이라고 나와 있어요. 보통 교회에서 말하는 구원이 바로 이 두 번째 뜻에 가까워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 뭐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성경을 열심히 읽고 또 기도를 열심히 하면 구원을 받을까요? 헌금을 많이 내고 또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하면 구원 받을까요? 세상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하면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걸까요? 안타깝지만 그런 것들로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말 그대로 구원은 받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인간의 어떤 행위로도 그것이 아무리 좋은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해요. 그것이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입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 구원의 길이 신이 아닌 인간에게 달려 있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서 살면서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했는지, 또 그 좋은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죽은 후에 좋은 곳으로 간다고 믿어요.
그러나 기독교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어, 말씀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그 은혜를 믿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럼 도대체 그 은혜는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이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하나님께서 허물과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살리셨을까요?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 상태 그대로 내버려 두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런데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원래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하죠? 당연히 죄를 지은 사람이 책임져야 돼요. 그런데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책임진다라는 말은 곧 영원한 죽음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 죽음을 면하기 위해서는 죄가 전혀 없는 사람이 대신 책임을, 책임을 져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구의 눈에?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두가 죄인인데 누가 누구의 죄를 대신 책임져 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신 예수님이 필요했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대신 책임져 주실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중요한 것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남았어요. 왜 먼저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죽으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게 돼 있어요. 죄인인 것을 깨달은 사람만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게 돼 있어요. 설교를 시작할 때 했던 질문에 여러분 스스로 대답해 보세요. 내가 정말 천국에 가고 싶은지, 내가 정말 구원받고 싶은지. 이 질문에 제대로 대답할 수 없는 친구들은 아직 내가 죄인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를 깨닫지 못한 친구들이에요. 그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왜 내가 구원받아야 하는지, 왜 내가 천국에 가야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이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는다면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찾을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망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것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세요. 말씀을 통해, 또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성경을 읽는 가운데, 또 설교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예배 중에 찬양하는 시간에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그 시간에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죄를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은 죄를 깨달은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도록 인도하세요.
죄인인 것을 깨닫는 것이 왜 은혜라고 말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예수님은 죄인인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죄인인 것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이켜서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